캠핑 필수템 대공개. 이 세 가지로 당신의 캠핑이 달라집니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WESTTUNE 캠핑 휴대용 전술 의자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경량의 접이식이라 이동할 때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어 완전 편리해. 무게가 일 점 칠육 파운드밖에 안 되니까 배낭에 쏙 넣어도 되고 캠핑장에서도 손쉽게 설치 가능해. 레이저 절단 전술 버클 덕분에 야외 요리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최대 이백이십 파운드까지 버텨주니 대부분의 성인도 걱정 없이 앉을 수 있겠더라고. 너무 만족스러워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에 완전 필수인 FLEXTAIL TINY REPELLER S를 가져와 봤음. 이 녀석은 충전식 모기 퇴치기로 조명까지 포함되어 있어요. 사이즈도 작아서 휴대하기 편해요. 전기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지. 가격 대비 품질도 훌륭해서 정말 추천합니다. 여름철 캠핑 이거 하나면 모기 걱정 끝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캠핑 필수템으로 FLEXTAILGEAR TINY PUMP X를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작고 가벼워서 계란만한 크기야. 무게도 단 팔십구 그램. 야외에서 사용하기 딱 좋고 한 번 충전으로 에어 매트리스 여섯, 여덟 개를 팽창시킬 수 있다고? 그리고 하단에 캠핑 조명까지 있어서 밤에도 걱정 없지? 삼 단계 밝기로 조정 가능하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해. 이렇게 유용한 제품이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